이야, 잘한다. Chanhwi 뭐 하고 있어?
동생 한번 봐봐. 동생 한번 봐줘.
Chanhwi 지금 기는 거 연습하고 있어? 준이, <laughs> 형이 그렇게 좋아? 형 바라보는 거 너무 사랑스럽게 바라보네. Chanhwi도 동생 좋아? 어, 차, 준이가 침 흘렸어?
아이고.
이야, 너 멋있는 형아다. <laughs>
아이고, 침 닦아주고 있어? 응. <laughs> 웃는다.
찬아, 여기 봐봐. <laughs> Chanhwi 동생 좋아? 자, 너가 더 애기 같냐? <laughs> 에? 동생이 더 의젓해. 응? 동생이 더 의젓하네. 찬아,
준이한테 할 말이 많대.
찬아.
하면 안 돼.
Chanhwi 준이 좋아해?
이 넘어지면 안 돼.
넘어지면 안 되지. 그래. 어, 소리 지르면 안 돼. Chanhwi 준이 좋아?
뽀뽀 한 번만 해줘.
동생 뽀뽀해주세요. 동생 뽀뽀해주세요. 동생 팔 힘 이제 다 돼간다. 빨리 뽀뽀해주세요. 이야. 사랑해요. 으악.